그 세운 성전이 시온이고 그 시온에 주께서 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. 이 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주님이 너희는 의심하지 말도록 하라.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라. 왜? 하나님께서 당신이 머무시는 그 집에서 믿음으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받으실 것이다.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것이다. 말씀하신 거죠. 바로 이 무화과 나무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서 우리가 구해야 될 일들이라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열매 맺는 백성들을 원하시지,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그들은 결국 말라 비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. 그렇다면 그 산들을 명하여 바다로 옮겨 놓으라 하신 그 말씀, 그 산들은 무엇입니까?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는 모든 걸음 속에서 방해하는 요소들일 것입니다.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우리 앞에 장애물로 작용하는 그 모든 사탄의 역사일 것입니다. 그것을 향하여 너는 믿음으로 구하도록 하라. 그것을 향하여 저 바다로 옮겨 놓으라. 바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해 주실 것이다.